안녕하세요, David입니다. 오늘도 끝입니다. 끝! 뭐가 끝이냐? SIE 시험 합격 걱정은 이제 끝입니다. 가장 쉽게 하지만 제대로 배워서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에서 한국어로 진행하는 SIE 시험 수업은 오로지 David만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기준 업데이트된 수업 과정과 가격 안내 드립니다. SIE 수업은 실시간 일 대일 온라인 수업으로만 진행됩니다. 첫 번째 수업 방식은 실시간 일 대일 수업이고 Zoom을 통해 실시간으로 일 대일 수업 진행하며 일 대일 수업 후에 복습하실 수 있게 수업 동영상과 연습문제, 예상문제를 다 제공합니다. 가격은 이천이백오십 달러에 GST 오 퍼센트가 추가됩니다. 모든 수업 동영상, 연습문제, 예상문제 공유 기간은 일 년입니다. 시험 과정이 업데이트되고 바뀌는 부분이 있으면 무료로 제가 새롭게 업데이트된 부분에 관한 영상을 제작해 공유해 드립니다. 주정부 라이센스와 직업, 진로에 관한 문의는 사절합니다. 주정부 라이센스와 직업에 관한 문의에는 답변하지 않습니다. 실제 주정부 라이센스 취득과 직업, 그리고 향후 진로에 관한 상담은 제 수업에 등록한 학생만 가능합니다. 수업 과정, 주정부 라이센스, 직업, 진로에 관한 상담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담비 이백 달러 결제 후에 Zoom을 통해 일 대일 실시간으로 삼십 분씩 두 번에 걸쳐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후 제 수업에 등록을 하시면 지불하신 상담비는 교육비의 일부로 결제 처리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오른쪽 위에 표시되는 상담 관련 영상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등록 문의는 이메일이나 카톡을 통해 주시면 되고 연락처는 영상 더보기와 댓글에 있습니다.